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종북 주사파 즉 좌익이죠. 좌파들이 정부의 각 기관 모든 주요 요직에 골고루 침투해 있습니다. 전교조 이후에 교육받고 태어난 사람들이 전부 거의 다 각 요직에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기사항으로서는 종북 주사파의 옛날 1980년대에 서울대 학생들 중에 특히 김문수라고 유명한 사람입니다. 시위 주도로 해가지고 제적을 두 번 당하고 또 공장에 위장 취업해가지고 거기서 또 노조 위원장 하다가 두 번이나 또 쫓겨나고 그러다 보니 감옥에 두 번 가고 또 그 아내도 역시 세진전자라는 데서 또 노조 위원장을 했어요. 형님도 역시 비슷한 운동을 했고 동생도 감옥에 두 번 가서 노조 위원장 하다가 그러니까 이 김문수 이분은 좌익을 24년 동안 운동가로 활동했고 그러다 보니까 대학 다닐 때 그 어린 영혼들이 주사파에 물들은 그 교수들 뭐 선배들한테 꼬드김에 흔들려 가지고 좌익을 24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우익으로 돌아서 가지고 사상 전향을 했지요. 그러면서 이분이 좌익, 종북, 주사파들의 그 문제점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소상히 많이 지금 노출시키고 우리가 반공전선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김대중이가 들어와 가지고 반공전선에서 일하는 분들 조직을 다 허물어뜨리고 이렇게 완전히 좌파들이 군데군데 요직에 두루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김문수 전 지사 현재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으로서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박정희 대통령 41주기를 맞이하여 진정 참회하는 그 글을 올렸습니다. 추도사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저는 지금 80대로서 우리 때는 반공을 국시의 제1로 한다 해가지고 철저히 반공 교육을 받고 성장했습니다만은 요사이 정조조 이후 세력들은 전혀 이거 좌파에 대해서 전혀 잘 모릅니다. 그 좌파가 주입하는 교육대로 그대로 듣고 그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현재 뭐 가까운 예로 문재인 대통령, 지금 현재 이재명 전부 좌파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도사 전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엄숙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각하 영전에 삼가 김문수가 참회하오며 올려옵니다. 40년 전 오늘 당신께서는 너무도 갑작스레 저희들 곁을 떠났습니다. 그날 저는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며 대학에서 두 번 제적된 후 공장에 위장 취업에 있었습니다. 한일공업 노동조합 분회장으로서 출근길 지하철 바닥에 뿌려지는 박정희 대통령 유고 호외를 보고 깜짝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제 유신 독재가 끝나고 민주화가 되겠구나 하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개헌에 반대하는 시위로 무기정학되었습니다. 교련 반대, 유신 반대로 대학을 두 번이나 쫓겨났습니다. 경부 고속도로가 히틀러의 아우토반처럼 독재 강화의 수단이라는 운동권 선배들의 가르침대로 저는 반대했습니다. 무조건 반대입니다. 그러나 36년 뒤 제가 도지사가 되어서야 경기 북부 전방지역 발전을 위해서 고속도로 건설이 필수적임을 깨닫고 당신의 선견지명에 반대했던 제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참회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영전에 삼가 진정 참회 올려옵니다. 마이카 시대를 외치던 당신을 향해 히틀러 나치 독재의 국민차 폭스바겐식 선동이라며 대학 교수들과 우리 대학생들은 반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동차 제조 기술도 자본도 시장도 없고 후진국에서 그 어떤 나라도 자동차를 성공시킨 사례가 없다며 조목조목 근거를 대며 반대 반대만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박정희 대통령 당신은 우리나라를 세계 5대 자동차 생산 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철, 자동차, 조선, 중화학, 전자, 방위산업 모든 부분에서 당신은 최고의 산업혁명가가 되셨습니다.
포항, 울산, 구미, 창원, 안산 신도시를 건설한 당신의 최고의 도시계획가였습니다. 박정희 신도시는 첨단 산업뿐 아니라 대학, 공원, 주거 모두 역사상 최고 수준의 복합 신도시를 최단시간에 만들었습니다. 고속도로, 지하철, 항만, 공항 건설, 당신은 최고의 국토 건설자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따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원대한 구상과 최첨단의 마스터 플랜 그리고 강력한 추진력은 세계 역사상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한강의 기적을 이룩했습니다. 제가 늘 꿈꾸던 네 가지를 제가 가장 미워했던 당신께서는 모두 이루어 주셨습니다. 첫째, 배부르게 먹는 꿈입니다. 농지 개량, 통일벼 생산, 비료공장 건설, 댐 건설, 간척지 개발 등 농업혁명으로 5천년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둘째로 건강과 장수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파도 병원에 갈 수 없었던 어린 시절을 살아왔던 저희들의 지금 같은 의료혁명은 꿈만 같습니다. 당신께서 추진하시던 의료보험제도와 의료기술 수준은 미국인조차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셋째, 20대까지도 전기 없이 호롱불을 켜고 살았던 저희들이 세계 수준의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도 당신의 원자력 발전 덕분입니다. 넷째, 항상 물이 부족하여 먹을 물 받으러 양동이를 지고 줄 서서 기다리던 저희들이었습니다. 물지개를 지고 다녔지요. 농업 용수도 공업 용수도 모두 부족한 물 부족 국가에서 당신께서는 댐을 설치하시고 산림녹화를 하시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김정은을 칭송하며 위인으로 맞이하는 환영단이 생겼습니다. 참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며 반일 죽창 투쟁을 선동하는 조국이라는 사람이 법무장관이 되기도 했습니다. 당신께서 이룩하신 한강의 기적을 송두리째 무너뜨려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는 자가 당신을 친미, 친일, 반공, 수구, 적폐 세력으로 공격하며 역사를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해체하고 무상복지를 약속하며 평화경제를 외치고 있습니다. 전부 선동책입니다. 우리 민족끼리는 있어도 주적은 없다고 가르칩니다. 김정은은 핵미사일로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데도 주사파 집권자는 이제 평화는 있어도 전쟁은 없다고 거짓 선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국민 방문 중에 트럼프 참수 대회가 미국 대사관 앞에서 열리기도 했습니다. 미군 철수 프랑카드를 미국 대사관 앞에 몇 년째 걸어두어도 철거하지도 조사도 하지 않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싸우면서 일하자 박정희 대통령의 구호입니다. 국방과 경제의 근본 정신이요 기본 원리입니다. 소련, 중공, 북한 공산국가와 대치하는 최전방 대한민국에서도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당신의 구호가 절실한 오늘입니다. 우리 민족끼리 싸우지 말고 나눠 먹자. 충북 주사파 문재인의 평화 경제 구호입니다. 미사여구지요. 우리 민족끼리 싸우지 말고 나눠 먹자. 이 얼마나 선동적입니까? 첫째, 우리 민족끼리 김정은과 백두산 천지에서 두 손 마주잡고 파안대소했습니다. 김정은은 갑자기 싸움 상대가 아니라 우리 민족끼리 퍼주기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김정은은 핵무기는 폐기 대상이 아니라 미 제국주의자와 일제 침략 세력에 맞서는 우리 민족의 보검이라고까지 합니다. 둘째, 문재인은 평양까지 김정은을 찾아가서 9.19 평화군사 합의서로 NLL, DMZ 정찰 비행권까지 김정은에게 다 내주어 버렸습니다. 셋째, 경제와 일자리와 주축인 기업을 적폐 세력으로 몰아 다 죽이고 있습니다. 집권 세력인 민주노총의 강성 만성 파업 시위로 기업은 문을 닫고 자본 해외 도피가 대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넷째, 당신을 따라 싸우면서 일하자 하면서 시대착오 수급 꼴통 취급당하는 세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일하지 않고 잘 사는 개인도 기업도 국가도 없음을 절감하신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싸우면서 일하자는 외침이 그리운 오늘입니다. 하면 된다던 당신을 향하여 할 수 없다고 침을 뱉던 제가 이제는 당신의 무덤에 꽃을 바칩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 당신의 꿈은 식민지 시대의 배고픔과 절망에서 자라났지만 역사를 뛰어넘었고 혁명적이었으며 세계적이었습니다. 당신의 업적은 당신의 비운을 뛰어넘어 대한민국과 함께 영원할 것입니다. 당신의 무덤에 침을 뱉는 그 어떤 자도 당신이 이룬 한강의 기적을 뛰어넘지는 못할 것입니다. 위대한 혁명가시여, 당신의 따님 우리가 구하겠습니다. 당신의 업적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당신의 대한민국 우리가 태극기 자유통일 이루겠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대통령 각하, 박정희 대통령 각하. 국립서울현충원에서 박정희 대통령 41주기 추모사 김문수 배상.
저의 개인 감정인 후기입니다. 반공을 국시의 제일로 해야만 당입니다. 여기저기 두더지 종북파 좌파들이 언제인가 제거되기를 갈망하는 80대입니다. 좌파는 적극적으로 대처하는데 우파는 전혀 무덤덤합니다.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회색주의자처럼 우파는 전사, 사오는 전사가 없습니다. 좌파에 대적할 우파의 인물들이 이렇게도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김문수 지사의 통한의 추모사를 삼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호법불교 조계종의 종정이신 자운 호법 대종정께서는 캘리포니아 국제대학교 정치외교학 박사이십니다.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명사십리 해당바야 꽃 진다고 서로 말아.